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같이 경악할 만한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죠. 윤석열을 대한민국의 시대정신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의 대표 얼굴로 선택한 대한민국 국민이 갖고 가야 할 업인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 사람이 당선된 지 한 달도 안 됐다라는 거. <laughs> 이 사람 취임하려면 아직도 한 달 넘었다라는 거. <laughs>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윤석열 이 인수위 하는 거 보면 정말 MB정부가 하는 데에 거의 3배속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MB정부의 딱 3배속으로. 그러니까 MB 때는 최소한 시민들, 국민들의 여론이나 눈치라도 봤거든요. 근데 얘네는 눈치도 안 봐. <laughs> 진짜 매일같이 진짜 눈덩이처럼 눈덩이처럼 굴러가서 진짜 어디로까지 갈까 진짜 너무 걱정이 돼요. 지금 김정숙 여사 이렇게 괴롭히는 거 보면은 와, 진짜 이게 진짜 노무현의 살인자들이 다시 부활한 것 같아. 노무현 대통령 그 죽일 때, 그 조국을 난자할 때 했던 이 패턴, 이 뭐 속도와 이 강도를 그냥 그대로 가고 있거든요. 팩트고 뭐고 중요하지 않아. 할 수 있는 한 사람을 그냥 회를 뜨는 거예요, 아예. 근데 얘네 보면 패턴이 똑같죠. 조선일보가 떠들어요. 국짐당이 받아요. 갑자기 무슨 서민민주당이나 법세련이나 이런 데서 나와가 고발을 해요. 극우 유튜버들이 말도 못하게 과장해서 떠들어요. 예, 일을 100으로 100만 배로 불려가지고 떠들어요. 그러고 나서 어느 누구도 처벌받지 않아요, 쟤네들은. 무슨 짓을 해도. 그러고 나서 사건 배당이 바로 돼요. 그러고 나서 법원으로 넘겨가서 알아서 이제 해줍니다. 몇 년 동안 고통당하고 마녀사냥 당하고 나중에 무죄가 되든 유죄가 되든, 예, 어느 누구도 책임지지 않아요, 저쪽은. 무슨 범죄를 저질러도 어떤 법 왜곡을 해도 아무도 책임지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패턴은 계속해서 반복되고 가장 효과적인 거예요. 자기들의 정적을 재개하고 자기들의 그 불리한 여론을 덮고 선거를, 예, 방향을 바꾸고 프레임을 바꾸는데 아주 가장 유효한 거예요. 인간 사냥이. 그러니까 저는 지금 그 윤석열 이게 하는 걸 보면서 참 느끼는 게 뭐냐면, 자, 대한민국은 민주주의를 과연 지속 가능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저도 진짜 심각한 회의가 들어요. 우리가 K 트럼프라고 하지만 트럼프 4년을 끝낼 수 있었던 거는 그래도 미국은 국민들이나 언론들이 제정신 차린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끝낼 수 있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는 언론이 이 K 트럼프를 만들었어요. 인셀 대통령을 만들었어.
그리고 언론이 죽으라고 빨아주고 있어요. 왜? 자기들이 얻는 게 있거든. 자기들이 얻는 걸 다 얻을 때까지는 죽으라 빨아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고 가둘 거 아니에요. 마녀사냥하고. 이 속도를 어떻게 감당할 거냐라는 거죠. 이 강도를 어떻게 감당할 거냐라는 거예요. 마치 이것이 이제는 마치 게임을 하는 것처럼 쟤 뭐 나랑 상관없는 애 당하고 있네 하는, 진짜 마치 어떤 뭐 살인이 일어났는데도 핸드폰으로 켜면서 막 이렇게 찍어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시대가 된 것처럼 불의를 방관하는 이 불특정 다수의 세상이 그냥 이 상황을 방관하고 있는 거예요, 게임처럼. 그리고 언론은 예, 이런 이순석 같은 애들은 그거를 마치 게임처럼 예, 편 갈라서 나눠가지고 갈라치기 하면서 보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 대한민국의 이 민주주의나 이 시민사회가 과연 건강하게 지속 가능한가에 대한 심각한 의문을 제기해야 되는 대한민국의 소위 지성이라고 하는 거는 다 눈을 감고 있거든요. 그냥 오로지 앉아서 문재인 욕만 하는 거야. <laughs> 문재인 팀이 다 말아먹었어 하면서 우리 쪽 유튜버들부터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그것뿐인 거예요. 소위 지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이 대한민국의 이 심각한 시민사회, 시민들의 이 바닥을 확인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갑자기 어떤 적이 침공한 게 아니잖아요. 이 윤석열이라고 하는 이 윤석열 인수위와 윤석열을 둘러싸고 있는 이 불가사의한 괴물이 밖에서 침공한 그 어떤 악이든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적이 아니라 우리 사회 내부 안에서 우리 국민들 안에 있는 어떤 이 방관이나 무관심과 이 어떻게 보면 욕망이 그 불가사의한 괴물을 불러들여버린 거거든요. 이거에 대한 성찰이나 반성이나 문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문재인 잘못했어. 이재명이 잘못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가버리면 이건 정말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국짐당이 지지할 때마다, 국짐당이 정권을 잡을 때마다 그 정권을 내준 대통령이나 그 정부는 모든 죄를 다, 원죄를 다 뒤집어 써야 되는 상황이거든. 중요한 건 정권이 바뀌고 뭘 하더라도 그들을 지시하는 윤석열이 나와서 꾀를 팔딱 벗고 춤을 추던, 김건희가 무슨 뭘 하던 무슨 짓을 하던 뽑아주는 국민이 50%가 존재하는 이 사회에서 어떤 법 왜곡도, 예, 범죄도 처벌받지 않고 기소받지 않는 것들이 이 안전판이 막 있는 이 사회에서 과연 민주주의는 지속 가능하냐라는 거예요.
문재인 정부를 죽어라고 비판했던 언론들이, 그래 문재인 정부 민주당이 지금은 여당이니까 너네들이 권력자니까 우리는 비판하는 거야, 살건수야 이러면서 했던 애들이 지금 아무나 나가라고 하고 너 나가 너 나가 너 나가 너 나가 하면서 하는 걸 언론들이 다 방관하면서 같이 따라가지고 있어요. 윤석열에서 비판 한마디 안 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의 이 표리부동함은 어디서 오냔 말이에요. 민주당이, 문재인이 기득권이라며. 기득권인데 왜 니네는 지금 뭐 하고 있냐라는 거야. 지금 이렇게 망가지는 이 취약한 민주주의, 그 다음 이 시민사회, 이 언론에게 너무나 많은 권력과 권한, 이 자유가 주어졌는데, 여기서 그냥 속수무책이에요, 우리는. 이들을 뽑지 않고 이들을 어떻게 보면은 증오하고 있는 이 50%의 국민은 속수무책인 거야. 왜? 그나마 정치 권력이라도 지금 민주당한테 주어진 이거 하나 남아있는 건데, 진짜 이것을 쥐고 있는 이 민주당이 아무런 힘을 쓰지 않는 거예요. 지금 저들이 저런 짓을 하고 있고, 지금 김정숙 여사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마녀사냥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민주당이 속수무책인 거야. 사람들이 압수수색을 당하고 현수막을 걸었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잡혀가기 직전인데 민주당은 아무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누군가를 비판하기보다는 지금 우리 사회의 안전판이, 민주주의 사회가 지속 가능할 수 없다라는 확신이 지금 있다고 한다면 이 절박함을 민주당은 담아서 역풍을 걱정할 것이 아니라, 선거에서 자기들이 이기는 거 걱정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사회를 위해서, 이 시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결단하고 개혁하고 법을 바꿔야 되거든요. 큰 공수청이나 뭐나 이런 것들을 바꿀 수 없다고 하면은 지금 쟤네들이 할 수 있는 저 수많은 법 왜곡들, 언론이 하고 있는 저것들을 작은 것만이라도 바꿀 수 있거든요. 검사 징계법을 바꾸든 전관예우법을 바꾸든 작은 것들이라도 바꿀 수 있거든. 근데 민주당 안 해요. 큰 것도 안 하지만 작은 것도 안 해요. 깨알같이 바꿀 수 있는 것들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쟤네들은 힘을 불려가고 있는데 지금 저 속도로 어디까지 불려갈지 몰라요. 나치와 맞서서 끝내 목숨까지 던졌던 이 본회퍼 목사. 나치를 단순히 나쁘다라고 생각하는 것만으로 너희가 하나님이 너희가 이롭다라 하지 않을 거다. 값싼 은혜 구하지 마라. 라고 했던 본회퍼 목사가 그 얘기했죠. 악을 보고도 침묵하는 것은 그 자체가 악이라고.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죄 없다 하지 않으실 것이다. 악에 맞서 목소리를 내지 않는 것은 악에 동의하는 것이다. 악에 맞서 행동하지 않는 것은 악을 위해 행동하는 것이다.
우리가 본회퍼 목사처럼 목숨 내놓고 뭐 싸울 수는 없지만은 지금 민주당은 자기가 주어진 권한이라는 게 있거든요. 권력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권력을 쓰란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악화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죽고 어떻게 당할지 모르고 어떤 아픔이 돌지 모르는 상황이라면 최소한 이렇게 저들에 의해서 자연될 수 있는 이 검찰공화, 검찰 독재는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민주당에 이 역풍 분다고 하는 사람들 이렇게 보면 이 사람들도요, 국짐당 하는 거랑 패턴이 똑같아요. 개혁에 대한 압박이 딱 불면은, 아, 민주당에서 신중 나온 나와 중도층 감안해야 돼, 역풍분대, 선거에 불리하대 하면서 이걸 언론을 쫙 흘려요. 그럼 민주당에서 계속 언론 담당하는 사람들, 이제 노웅래, 박광온, 윤영찬, 이낙연 뭐 이런 인간들, 소위 언론인 출신들 가득 차잖아요. 저는 이 사람들이 하는 멜론 플레이 맨날 똑같다고 봐요. 지금 민주당에서 계속 개혁을 발목 잡는 사람들 특징을 보시면은 다 언론인 출신이나 페미들이거든요. 자기 이익 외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는 사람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공동체가 무너지고 시민들이 이렇게 소리를 내고 절규를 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매일같이 나와서 지금 민주당 앞에, 당사 앞에서 지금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나 몰라라는 사람들. 조중동 보고서 정치하는 사람들. 저는 차라리 민주당이 지선을 지고 자기들이 그렇게 걱정하는 역풍, 난 역풍이 왜 부는지 모르겠어. 대한민국은요, 이번에 그냥 뭐 김어준 총수 말대로 바닥을 확인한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들의. 아베가 나오든 뭐 한동훈과 윤석열의 관계가 밝혀져도 그냥 찍어주는 50%의 국민이 존재한다라는 걸 확인한 거예요. 이 불가사의한 괴물을 언제든지 불러들일 수 있는 이 괴물을 그 안에 장착하고 있는 국민이 50% 존재한다는 걸 확인한 거예요. 이 나라는. 그리고 그 반에 조금 안 되는 사람들이 예, 그것을 제어할 힘을 갖고 있는 거고, 거기에 그 사람들은 민주당에다가 힘을 실어준 거거든요. 그럼 그 민주당은 그 사람들의 뜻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안 받아요. 지금 민주당이 무슨 뭐 서울시장 하나 갖고 경기도지사 하나 갖는 게 지금 이 사회의 공동체 자체가 무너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가요? 그거 하나를 위해서 지금 우리가 그 모든 에너지를 전부 다 방향판을 돌려야 되나요? 전 여기에서 단 1도 동의가 안 되거든요. 민주당만 행복해지는 이 선거를 왜 하죠? 난 이해를 못하겠어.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몇 년간 진행되는 이 몰빵론부터 시작되는 이 대한민국의 이 민주당을 위한 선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20대, 30대 남들이 어떻게 보면 현명하게 선택을 한 거예요. 알아서 그냥 뭐 하든 그냥 심판해버렸잖아. 그러니까 저도 지금 민주당 지지자들이 계속 무슨 선거의 노예처럼 유튜버들 그 떠드는 대로 따라갈 게 아니라 저는 명확한 어떤 자기 철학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안 하면은 주지 않겠다. 이 사회의 공동체, 이 사회의 민주주의가 담보될 수 없는 이렇게 허약한 체질로 가는 것들을 법으로 막지 않고 방관하고 있고 역풍을 걱정하고 저들과 함께 짝짝꿍하고 있으면서 내각제 운운하고 있는 저 사람들이 존재하는 이상 저들에게 차별을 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명확한 의사를 저는 국민들이 표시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지금 민주당 하는 걸 보면 적당히 시간 끌다가 지선 모드로 전환하려고 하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윤석열 대 반윤석열, 국짐당 대 민주당의 구도는 여전히 살아있어요. 윤석열이 깨를 활딱 벌던 어떤 비리가 나오던, 예, 용산에 가서 일장기를 꽂든, 예, 국방부를 폭파하든 무조건 뽑아주는 국민이 50%가 된다는 걸 우리는 확인했어요. 이 구도는 여전히 살아있어요. 지금 이 구도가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에서 어설프게 국짐당과 민주당의 이 어설픈 구도가 또 만들어진다고 하면 다시 저 세력은 결집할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지금 민주당은 차라리 혁신하고 개혁해서 새로운 판을 짜고 새로운 구도를 만들어서 아예 오세훈과 예, 용산 이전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팍팍팍팍 튈 수 있는 전문가들이 나오는 게 훨씬 낫거든요. 뭐 김진애 같은 분이나 이런 분들이. 지금 그렇게 해야 서울 시민들의 잠재력과 민주당 지지자들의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젖살살을 한다 하더라도 그 잠재력을 가지고 다시 희망을 갖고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또 유튜버들이 나서가지고 국짐당과 민주당, 윤석열 대 반윤석열의 이 구도를 만들어 또 사람들을 이렇게 예, 선거의 노를 만드는 거는요. 이거 진짜 우리가 재미지옥에 빠지는 길이에요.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